그렇죠.
자, 한빈 씨 특기가 음색, 장점으로는 독보적인 음색이다. 나의 능력치는 모두를 능가한 성량이라고도 한빈 씨가.
아, 성량 인정.
아, 그리고 민서 씨가 탐나는 능력으로 한빈이의 저음. 그리고 규래 씨도 탐나는 능력으로 한빈이 형의 보컬 실력이라고. 오, 다들 한빈 씨를.
오, 자, 일단 한빈 씨가 어, 멤버 모두를 능가할 성량을 가지고 있다고 적어 주셨고요.
네.
멤버들도 사실 보컬 실력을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네.
그러면 독보적인 음색을 좀 보여줄 노래가 있으실 텐데 어떤 곡을 준비해 오셨을까요?
어우.
원곡자 선배님이 계신데.
네, 해보겠습니다. 너를 그리워하다 하루가 다 지났어. 너를 그리워하다 일 년이 가버렸어. 난 그냥
난 그냥 그렇게 살아.
그렇게 살아. 너를 그리워하다 그리워하다.
와.
어, 소름 돋았어, 소름 돋았어. 어, 소름 돋았어.
아, 너무 좋다. 아, 아, 목소리 너무 좋고, 아, 느낌 있네.
와. 어, 둘이 잘 맞는다. 합 잘 맞는데요?
예. 자, 일단 뭐 독보적인 음색과 보컬
네. <clears throat>
검증 성공.
성공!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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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